인스타그램의 진실. 오늘도 이렇게 가슴 벅찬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 설레는 마음입니다. 늘 변치 않는 사랑과 응원으로 가수 김용빈의 길을 함께 걸어주시는 팬 여러분. 오늘 소식은 단순한 연예 가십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장을 몇 배나 더 빠르게 뛰게 만들 한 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입니다. 바로 김용빈이 데뷔 이후 단 한 번도 열지 않았던 사생활의 문을 스스로 열고, 그것도 전 국민이 지켜보는 생방송 TV 무대에서 여자친구를 공개적으로 언급했다는 사실입니다. 전 국민을 놀라게 한 한마디. 항상 무대 위에서는 오직 노래로만 소통하며 완벽한 프로의 모습을 보여주던 김용빈. 하지만 인기 예능의 한 코너에서 혹시 마음에 든 분이 있나요? 라는 질문이 던져지자 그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담담하게 입을 열었습니다. 사실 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그 짧지만 무게감 있는 고백에 스튜디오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. MC와 패널들은 말을 잃었고 수십만 명의 시청자는 충격에 빠졌습니다. 그리고 터진 두 번째 폭탄 인스타그램 사진. 방송의 여파가 채 가라앉기도 전 팬덤은 또 한 번의 충격을 맞이했습니다. 김용빈의 절친 동료 가수 찬원이 자신의 공식 인스타그램에 한 장의 사진을 올린 것입니다. 그 사진 속에는 무대 의상을 입은 김용빈과 한 여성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. 그녀는 그동안 팬들이 매니저라고만 알고 있던 인물이었죠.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. 서로의 손을 꼭 맞잡은 연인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었고 따뜻한 미소가 두 사람의 관계를 명확히 증명하고 있었습니다. 팬덤의 충격과 두 갈래 반응. 팬덤은 순식간에 폭발했습니다. 일부 팬들은 차라리 몰랐으면 더 행복했을 것 같다 며 혼란스러워했지만 다른 많은 팬들은 가수가 행복해야 팬도 진짜 행복하다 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. 특히 오랫동안 김용빈을 응원해온 팬들은 오히려 기뻐했습니다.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스타였지만 사랑 앞에서는 설레고 수줍은 인간 김용빈의 모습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. SNS에는 샵 김용빈 연애 샵 행복하세요, 샵 진짜 남자 김용빈 등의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퍼지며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습니다. 업계와 방송가의 반응. 업계 역시 술렁였습니다. 트로트 가수들이 팬덤의 특성상 연애를 공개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번 사건은 달랐습니다. 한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평했습니다. 이건 단순한 고백이 아닙니다. 팬들과 더 깊은 신뢰관계를 맺고 싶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. 김용빈의 이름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고 고백 장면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왜 지금 이 시점이었을까? 전문가들은 김용빈이 이 시점에서 고백을 택한 이유를 세 가지로 분석합니다. 확고한 입지, 이미 정상급 가수로 자리매김했기에 입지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자신감. 팬과의 신뢰, 언젠가 드러날 바엔 본인 입으로 먼저 진실을 말해 팬을 존중하겠다는 의지. 사랑의 힘 함께 해준 연인을 더 이상 그림자 속에 두고 싶지 않았던 강한 진심. 앞으로의 영향. 단기적으로는 일부 팬들의 충격과 이탈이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팬덤이 더 성숙하고 단단해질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무엇보다 그의 고백은 음악에도 깊은 울림을 더할 것입니다. 이제 김용빈이 부르는 사랑 노래는 단순한 가사가 아니라 자신의 삶과 진심이 담긴 고백으로 팬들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. 새로운 전설의 시작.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애 공개가 아닙니다. 그것은 김용빈이 더 이상 무대 위에 완벽한 가수만이 아닌 진짜 인간으로서 팬들과 함께 걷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순간은 훗날 그의 커리어와 한국 트로트 역사에 있어 하나의 기념비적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. 앞으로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날 그의 목소리와 당당히 세상에 드러난 사랑의 이야기가 어떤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갈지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볼 차례입니다.